사무엘상 16장 6절에서 13절입니다. 사무엘상 16장 6절에서 13절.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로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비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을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 이새가 삼마로 지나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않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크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 라마로 가니라. 아멘. 여러분이 잘 아시는 다윗이 사울의 뒤를 이어서 왕으로 선택받는 그런 기사입니다. 단연코 이 말씀의 본문에서 여러분이 눈에 띄고 또 많이 들었던 것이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는 이 말씀입니다. 여기서 그 용모라는 말을 나는 사람과 같이 사람을 너희들은 외모, 용모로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 여기에 외모, 용모라는 말은요, 얼굴 생김새나 풍채, 즉 다시 말해서 그 사람의 내면에 뭐가 있는지 그런 것 관계없이 눈에 보이는, 딱 눈에 뜨이는 그런 어떤 사람의 외모, 외관, 무슨 옷을 입었는지, 얼굴의 생김새가 어떤지 이렇게 그렇게 보이는 그런 외모를 얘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중심을 보신다. 이때 중심을 본다는 뜻은요, 마음의 눈으로 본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육신의 눈으로 본다. 즉 너희는 눈에 그냥 보이는 대로 예쁘다, 잘생겼다, 멋있다 이렇게 보지만 나 여호와는 마음의 눈으로 본다. 그래서 너희들은 껍데기를 보지만 나는 그 중심을 본다. 그럼 내가 보는 관점 속에서 엘리압은 내가 선택한 사람은 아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본문만 딱 띄어가지고 외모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외모는 잘생겼 못생겼든지 그런 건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 속중심만 보신다고 그렇게 일방적으로 설교합니다. 저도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서 그러면 하나님이 뽑으신 다윗은 어땠냐? 다윗이 어땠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성경 보시기 바랍니다. 12절입니다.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아마 짐작컨대 다윗의 외모가 여덟 형제 가운데 가장 뛰어났습니다. 엘리압은 풍채가 당당하고 키가 컸어요. 근데 하나님이 아니라 하시거든요. 분명히 말씀하시길 나는 너희는 육신의 눈으로 사람을 보지만 나는 마음의 눈으로 사람을 본다라고 얘기하고 불러 세운 이새의 막내 아들 여덟 번째가 붉고, 이 붉다는 뜻은 머리가 붉다는 뜻입니다. 당시 그 지역의 사람들이 거의 머리가 검었어요. 그런데 우리 중에서도 특이하게 머리 칼라가 우리 사람들의 칼라가 아니면서 이 아주 멋있는 색깔이 있어요. 그러니까 당시 다윗의 머리가 붉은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검은색에 붉은색이 합쳐진 이 붉은 갈색 머리라고요. 그건 그 당시에 남녀를 통틀어서 굉장히 미남 미녀의 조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붉은 머리였어요. 그 다음에 말하기를 눈이 빼어나고, 이 사람의 눈이 말입니다. 사람을 딱 보기에 매력 있게 생기고 눈이 초롱초롱하고 눈에서 빛이 나고 소위 말해서 이 눈 주변에서 광채가 나요. 그리고 말하기를 얼굴이 아름답더라. 사내 아이를 보고 얼굴이 아름답다고 그랬습니다. 미동이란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나는 사람들은 사람의 육신의 눈으로 껍데기를 보지만 나는 마음의 눈으로는 중심을 본다고 말하신 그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사람은요, 당시 최고의 미남이었습니다. 이게 오늘 이 본문을 놓고 우리가 많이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다시 말해서 외모가 뛰어나고 뛰어나지 않고는 하나님의 선택의 조건이 아니라는 거죠. 동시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외모를 반듯하게 갖추어야 합니다. 제가 농담을 하지만 어제 그제 우리 찬종이가 머리를 쫙 잘랐어요. 그리고 머리 자른 사진을 저한테 보냈다고요. 제가 답장을 보내기를, 이렇게 잘생긴 얼굴을 감추고 다니냐. 저는 우리 학교 학생들, 특히 신학교 학생들에게 머리 전부 뒤로 넘겨라. 이마가 보이게 만들어요. 그리고 반듯하게 입고, 좋은 옷을 입는 게 문제가 아니라 반듯하게 입고, 이 눈빛이 안광의 지배를 철한다. 피천득 선생님 말이죠. 이 눈빛이 종이를 뚫고 나가서 종이 등을 볼 수 있을 정도의 사람이 기상이 있고 눈에서 정직한 빛이 있고. 그래서 사기꾼들은 눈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눈이 정직하게 말하고 몸이 반듯하고 항상 사람 앞에 섰을 때 그 몸이 겸손한 자세를 갖추고 말과 언행에서 사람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을 수 있는 말투를 사용하고, 사람이 하나님이 외모를 전혀 중요시하지 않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의 외모를 얼마나 아름답게 만드셨는데요. 솔로몬이 아무리 꾸며도 하나님이 만드신 들풀의 아름다움을 못 이겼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본다 하시니까 외모는 대충 적당히 해도 되는 걸로 말합니다. 주의 전은 깨끗해야 합니다. 주님에게 드려지는 것은 최고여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은 가장 정결하고 가장 깨끗하고 그리고 정돈된 눈빛과 생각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보기만 해도 단정해야 합니다.
언행이 단정해야 합니다. 옷은 말짱하게 입고 다니면서 말과 행동이 그것에 반대되는 사람은 그 옷이 오히려 그를 해하는 조건이 됩니다. 오늘 우리의 말씀에 이걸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요, 위선에 관한 얘기입니다. 생화와 조화가 있습니다. 정말 조화를요, 생화보다 더 아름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생화와 조화를 구분하는 방법은요, 이렇게 찢어봤습니다. 찢어갖고 안에서 즙이 나오면 생화고 즙이 안 나오면 조화였습니다. 근데 요새 조화는 찢어도 즙 나와요. 그러니 웬만해서는 쉽게 가까이 가서 부러뜨려보고 만져보기 전에는 그게 생화인지 조화인지 구분하지 않는다고요. 그런데 숨길 수 없는 것은 생화의 생명력과 생화가 내는 향기입니다. 아무리 향수를 조화 속에 넣어놔도요, 벌꿀과 나비는 거기에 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생화는 아주 희미한 향기지만 있으면 그 자체로 벌과 나비가 온단 말입니다. 왜? 그건 진짜 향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생화는 보기도 아름답습니다. 보기도 멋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면에 생명이 살아 흐릅니다. 그러나 조화는 그렇지 않다고요. 조화는 아무리 아름답게 만들고 아무리 보기 좋게 좋은 재료를 사용해서 만들어도 거기에는 생명을 부르는, 즉 나라 살아 움직이는 벌과 나비를 부르는 그런 향기를 내지 못합니다. 그리고 성장하지 못합니다. 그냥 그 자리에서 가만히 있을 뿐입니다. 오늘 이 세상에 소위 위선의 가면을 쓰고 있는 사람들, 아무리 고상한 척 꾸미고 아무리 훌륭한 척 꾸미고 아무리 대단한 척 만들어도 그것은 위선이라고 하는 이미테이션 모조품이기 때문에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스스로 계속해서 가꾸기 바빠요. 제가 요새는 그런 말을 잘 안 합니다만은 이 아침이니까 여러 화장하신 분 없죠. 저는 화장하는 거 참 싫어합니다. 그냥 화장 원래 제일 그런데 화장 제일 잘하는 사람들이 화장 한 듯 안 한 듯 한 것이 제일 화장 잘하는 거래요. 막 빨갛고 파랗고 노랗고 막 그렇게 드러나면 그걸 화장 못하는 사람이래요. 여러분, 화장을 말입니다. 화장품 화장을 영어로 코스메틱이라고 합니다. 코스메틱이라고 그래요. 이 코스메틱 화장이라는 말이 어디서 나왔느냐 하면 헬라어 코스모스에서 나왔습니다.
가을에 피는 코스모스 있잖아요. 저게 명사로서, 저게 동사로서는 위장하다, 가장하다, 포장하다입니다. 저 코스모스를 명사로 보게 되면 세계, 우주, 세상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위장한 거예요. 세상은 가장한 거예요. 세상은 이미테이션으로 가득해 있습니다. 이 세상은 본래적으로 추하고 본래적으로 죄악스럽고 본래적으로 냄새나는 것이라서 세상은 이것을 위장해요. 이것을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셨냐면은 회칠한 무덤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유대인의 무덤은 동굴을 파고 들어가, 바위를 파고 들어가서 그 바위에다가 무덤 구멍을 만들어 거기에다가 시신을 넣어둡니다. 그러니 안에는 시신이 썩어 들어가고요, 밖에는 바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신이 썩어 들어가는 그 바위 무덤이 밖에서 보면 굉장히 흉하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무덤 입구를 회칠을 해요. 하얀 칠로. 그러니까 바깥에 보면 하얀 바위 아닙니까? 그러니 하얘니까 깨끗하지요. 멋있어 보여져. 잘 가꾸어진 거죠. 그러나 그 안에서는 썩고 냄새나고 지저분하고 더러운 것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그 바위 무덤에서 흔히 보는 그것을 가르치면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야, 이 회칠한 무덤들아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위선자고 너희들은 거짓된 자들이라. 그러니 그리스도인들이 안과 밖을, 우리의 안에 성령에 충만한 사람으로 은혜와 십자가의 은혜로 입은 사람들은 말부터 행동부터 다릅니다. 그러니 그 외모가 아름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억지로 막 꾸미는 아름다움이 아니에요. 멀리서 보기만 해도 그에게서 풍채가 느껴집니다. 멀리서 보기만 해도 그에게서 아름다움의 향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요, 자꾸 이런 것에서 자기 자신을 꾸미고 가꾸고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내 자신을 괜찮은 사람으로 드러내 보이려고 합니다. 바로 이런 것을 우리가 뭐라고 말하냐면 외식이라, 위선이라 말합니다. 이 외식과 위선에 대해서 사람들이 한 사람이 말하기를요, 마치 진짜 거지가 연극에 올라와서 왕의 역할을 다 훌륭하게 해내고 내려왔을 때 그 사람의 처참한 마음의 상태가 외식하는 자의 마음이라고 그랬습니다. 외식하는 자 늘 불안합니다. 위선을 가지고 자기를 포장하고 사는 사람은 언제나 이것이 드러날 것이 두려워서 공포 속에 삽니다. 그리고 늘 허전합니다. 누구처럼?
거지가 왕의 신분을 가지고 연극에서 연극하고 내려왔을 때 다시 거지로 돌아가야 하는 사람이 느끼는, 그리고 연극이 끝나고 내려왔을 때 느끼는 그 허탈함, 이것이 위선을 외식하는 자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의 불안한 상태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중심을 보셔요. 당신은 마음의 눈으로 우리 중심을 보셔요. 그래 우리는 그 앞에 보여드릴 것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예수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신 그 말씀이 첫마디가 하나님이 보시고 좋았더라고 하십니다. 아름다웠더라는 거죠. 마음에 들었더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스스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드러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반듯한 외모를 갖추어야 합니다. 얼굴에 잘생기고 못생김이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몸매가 날씬하고 안 날씬하고 그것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에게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있어야 되고요. 그에게서 충분히 하나님의 생명력을 느낄 수 있는 당당함이 있어야 합니다. 사람이 잘생기고 못생기고 하는 기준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말하는 그 잘생기고 못생김의 기준에, 사람들이 나를 평가하는 그 평가 기준에, 세상이 만들어 놓은 어떤 기준 앞에 내가 그게 맞추려고 막 노력하고 애쓰는 것은 위선이요 외식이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잘 보이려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는 생명으로 드러나기 위해서 내 자신을 정돈하고 내 자신의 것들을 훌륭하게 가꾸는 것. 하나님은 그 누구도 추남으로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그 누구도 추녀로 만들지 않으셨다고요. 추녀와 추남이라고 말하는 것은 사람 자신입니다. 그래서 제가 언젠가 그랬잖아요. 거울 쳐다보면서 아니 도대체 이 인간 왜 이렇게 생겨먹었냐 라고 자기 외모를 탓하는 사람은요, 그리고 맨날 견적이나 내고 앉았고 성형외과나 뒤지고 있는 이런 사람들은요, 신성 모독죄에 해당합니다. 그를 누가 만드셨는데요? 천지 창조하신 하나님 성삼위일체가 영원부터 논의하시고 의논하셔서 나의 얼굴과 나의 외모를 만드셨습니다. 이 얼굴과 외모를 통해서 내가 이 땅에 태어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만드신 나라고요. 그러니 나는 이 65억 인구 중에 한 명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이래로 마지막 인류가 태어날 때까지 모든 인간의 유일한 나입니다. 누가 내 자신의 외모를 가지고, 나의 외모를 가지고 누가 잘남과 못남을 평가할 수 있습니까? 그건 세상이 만든 기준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에서 나는 유일한 존재입니다.
그러니 나의 유일한 존재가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넉넉함으로 나오는 그가 어찌 그의 빛이 붉지 않고 그 눈에 총기가 없을 것이며 아름다운 외모가 아니라 하겠습니까? 저는 엘리압의 키가 크고 당당한 외모보다도 다윗의 외모, 붉은 머릿결에 빛나는 눈동자의 아름다운 얼굴, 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갖춰야 하는 외모라고 합니다. 이 외모를 인해서 우리의 마음의 눈을 가지고 열어야 하고 눈으로 보아야 하기에 여러분의 행동이, 말이, 눈빛이, 여러분의 어떤 것들이 상대에게 함부로 하고 상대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그러면 이미 여러분의 외모는 망가져. 그것을 망가진 것을 인위적으로 회복해야 되기 때문에 위선하고 가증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 그의 삶은 불안합니다. 그의 삶은 초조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무엇인가 갖다 대면서 그것을 변명하려 합니다. 오늘 우리는 찬송하기를 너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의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그냥 좀 내려놓으시면 안 됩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 아름답게 꾸며봐야, 여러분 자신을 자랑해봐야, 드러내봐야 도대체 뭐가 얼마나 있어서 남들이 와 그렇습니까? 라고 대단한 것을 드러내실 수 있습니까? 없다고요. 주님이 내 안에 채워주시기 전에는, 주님이 나에게 함께 해주시기 전에는 내가 내놓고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내게 없으니까 있는 것처럼 가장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외식하고 위선해야 되잖아요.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거 거저주라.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얼마나 넉넉하고 행복한 삶입니까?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이 찬송이 바로 아름다운 외모를 가진 하나님이 선택하실 만한 스스로 위선과 외식으로 만든 그 코스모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아름다운 본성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신 그렇게 만드신 우리의 외모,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그대로 드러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얻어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오라. 그 영원한 생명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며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